오늘은 얼큰하고 시원한 국물 맛이 일품인 밥도둑 명란 두부 찌개 레시피를 알려줄게. 끓이는 법도 세상 간단하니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 준비물부터 알려줄게. 다 같이 침샘 폭발할 준비 됐지? 먼저 우리 찌개의 주인공들을 소개할게. 두부 한 모, 명란젓 두 개, 대파, 청양고추, 양파, 그리고 육수, 재료 멸치, 다시마가 필요해. 물론 고춧가루, 다진 마늘, 국간장, 소금, 후추도 준비해줘. 아, 그리고 찌개에 풍미를 더해줄 약간의 식용유도 잊지 마. 일 단계 육수 내기. 가장 먼저 멸치와 다시마를 넣고 팔팔 끓여서 시원한 육수를 만들어줘. 멸치는 내장까지 제거하면 더욱 깔끔한 육수를 만들 수 있어. 육수가 끓으면 다시마는 건져내고 멸치는 조금 더 끓여서 진한 맛을 내자. 약 십 분 정도 끓이면 돼. 육수를 미리 만들어두면 훨씬 더 간편하게 찌개를 끓일 수 있다는 거 잊지 마. 이 단계 재료 손질. 두부는 먹기 좋은 크기로 깍둑 썰기 해주고 양파는 채 썰고 대파와 청양고추는 송송 썰어줘. 명란젓은 칼집을 살짝 내서 준비해두면 끓일 때 명란 특유의 풍미가 더욱 잘 우러나와. 재료 손질을 미리 해두면 요리가 훨씬 수월해지는 거 알지? 삼 단계 본격적으로 끓여보자. 냄비에 식용유를 살짝 두르고 양파와 고춧가루, 다진 마늘을 넣고 중불에서 볶아줘. 고추기름이 살짝 올라오면 육수를 붓고 팔팔 끓여. 이제 두부를 넣고 국간장으로 간을 맞춰. 혹시 싱겁다면 소금, 후추로 간을 더 해줘도 좋아. 간을 보면서 입맛에 맞게 조절하는 게 중요해. 사 단계 마법의 명란젓 투하. 이제 명란젓을 넣을 차례. 명란젓을 넣고 살짝만 끓여줘. 너무 오래 끓이면 명란젓이 퍽퍽해질 수 있으니 조심. 명란젓이 풀어지면서 국물에 감칠맛이 더해질 거야. 청양고추와 대파를 넣고 한 소끔 더 끓이면 벌써 끝판왕 찌개 비주얼. 오 단계 맛있는 찌개 완성. 따끈한 밥 위에 찌개를 듬뿍 올려서 한 입 먹으면 크, 진짜 밥도둑이 따로 없어. 얼큰하고 시원한 국물에 부드러운 두부, 톡톡 터지는 명란젓의 환상적인 콜라보. 아, 생각만 해도 군침이 도네. 찌개 한 숟가락에 밥 한 공기. 뚝딱. 오늘 저녁은 무조건 성공이야. 어때? 명란 두부찌개 정말 쉽지? 오늘 저녁은 이 찌개로 든든하게 해결해 보자고. 오늘 알려준 레시피대로 꼭 한번 만들어보고 맛있는 후기는 댓글로 남겨줘. 그럼 다음에 또 맛있는 레시피로 만나자.